네, 금일도 HLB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특이 동향 있는지 한번 먼저 뉴스 플로우를 좀 체크를 한번 해보겠고요. 어, 금일 뉴스 나온 거를 보면은요. 어, 일단은 세계 최대 예, 바이오 클러스터 예, 보스턴에 어, HLB 유에스 사무소를 설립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좀 하나 나왔습니다. 글로벌 top tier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뭐 이런 부분으로 추진한다라는 예, 대략적인 예, 뉴스 플로우가 좀 나와줬던 부분이 있고요. 아무튼 뭐 신약, 뭐 임상 이런 결과 발표 전부터 일단은 그 베이스를 다 잡아가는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뭐 당연히 예, 좋은 뉴스고요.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뭐 일 일 일 뉴스 어, 이런 식의 일단 뉴스 플로우가 좀 형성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. 어, 먼저 일단 수급을 어, 좀 살펴보기 전에 예, 먼저 원래 장, 장중에 일단은 그 프로그램 매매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. 네, 금일 일단은 이십만 주, 이십오만 주 뭐 이렇게 일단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었습니다. 그리고 뭐 일별로 보면은 프로그램 매도가 사월 팔일부터 해서 십칠일까지 지속적으로 좀 나와, 나와주다가 예, 사월 십팔일에는 예, 다시 이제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되면서 프로그램도 좀 개선이 된 예, 그런 모습이고요. 어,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국인 수급 뭐 샀다 팔았다 뭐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. 금일은 일단은 이십오만 주가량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고요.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보시면은 예, 외국인 수급가 좀 유입이 됐고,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백사십만 주가량 여전히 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개인 수급을 좀 보면은 어, 외국인 수급과 좀 반대 흐름, 예, 매수세가 사월 팔일부터 어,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좀 들어왔다가 금일 일단 삼십사만 주가량 일단 매도를 했고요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백사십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기관 수급을 보-, 어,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사 거래일 연속 일단 매수가 좀 유입이 됐고요. 어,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구만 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특히 오늘 뭐 연기금에서 좀 강하게 매수가 좀 유입이 됐던 예, 그런 상황이고요. 어, 전반적으로 수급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또 양매수, 예, 오랜만입니다. 양매수, 동시 양매수. 또 하나 개인만 일단은 매도를 하면서 수급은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다. 그리고 어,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표 말고 이 차트에 나와 있는 수급표도 한번 보시면서 진행을 하면은 좀 이해가 많이 쉬우실 겁니다. 어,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칠, 팔, 구월, 칠, 팔, 구월, 칠월, 팔월, 구월 이때보다도 월등히 많은 매수 물량을 지금 쥐고 있는 게 외국인과 기관입니다. 네, 그래서 아무튼, 어, 개인이 좀 최근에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던 부분은 있지만, 예, 뭐 이런 부분 다시 또 수급이 변환될 수 있는, 어, 그런 상황이고, 어, 이 종목은 이 주가를 좀 끌어올리는 주체는요, 어, 외국인 기관입니다. 개인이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면 되고, 어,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월봉부터 큰 그림, 뭐 변함이 없죠. 네, 말씀드렸던 주요 구간 이탈이 안 되고 추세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 폭발적으로 좀 상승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이격이 좀 많이 벌어진 상황에서 이격을 좀 축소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어, 그런 상황 잘 만들어 가고 있는 것 뿐입니다. 조정이 나왔다라고 해서 어, 크게 뭐 걱정할 부분은 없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고요. 조정 받을 때 뭐 거래량 뭐 상당히 뭐 적게 잘 줄어들면서 조정을 잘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이 중요 구간, 네, 칠만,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이 구간입니다. 이 구간만 깨지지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예, 다시 방향성을, 방향성 다시 한번 또 추가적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다. 네, 일봉상 보시면은 어, 어, 추세 마찬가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십일선도 깨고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반등 이후에 이 구간 안에서 일단은 숨고르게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어, 현재 이제, 어, 다시 한번, 예, 한번 눌림을 줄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, 어, 이 구간 안에서는요, 공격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, 어, 좀, 어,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 공략하는, 어, 부분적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, 어, 수급 개선, 어, 되고 뭐 연속성 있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또 상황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. 좀 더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, 어, 이십일선 또 한 번은, 어, 터치하면서 돌파 시도를 할 수도 있지만 돌파한다라고 해서 따라붙어서 매매하면은 이 종목으로는 상당히 좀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어, 좀 조급하지 않게, 예, 일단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나눠서 매수하시는 부분, 그 가격 구간은요 구만 원 이하부터 해서, 어, 또 최대 뭐 칠만 원까지도 밀 수는 있는데 그건 좀 쉽지는 않을 거라 보고 있고, 구만 원, 팔만 원 요 정도 수준 정도, 어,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받는다라고 하면은 예, 모아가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십이만 구천 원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어, 낙폭이 좀 큰 부분도 있고 손실률이 큰 부분은 있지만 한 번에 또 전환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드리겠고요. 어, 조정 잘 받고 있습니다. 예상대로 거래량 없이 일단 조정을 잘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이제는 이벤트 일정 전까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고 진행을 하시라 어, 다시 한번 좀 강조, 강조를 드리겠고, 수급은 조금씩은 개선이 되고 있다, 이렇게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딱히 뭐 특이 동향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, 에이치엘비 유에스 이거 설립한다라는 부분, 예, 그런 뉴스 하나 좀 나와줬고, 최근에 일단은 시장도 많이 낙폭 과대했던 부분에서 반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던 상황도 있고요. 이런 복합적인 요인으로 해서 어, 금일 일단은 좋은 반등 흐름을 좀 만들었다. 다만 아직까지 추세 전환하려고 하면 이 거래량 이렇게 늘어나야 됩니다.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오를 때 절대 사지 마시고 떨어질 때 분할 매수, 공략 이렇게 전략을 잘 잡고 좀 긴 호흡을, 긴 호흡으로 일단 끌고 가야 큰 수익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 점만 좀 유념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 정보 공유방 대응 오픈방에서 어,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모든 정보 좀 총망라해서 톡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에이치엘비 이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. 네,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